제가 밥 먹는 거랑 노는 것보다 제일 좋아하는 거 뭔지 알아요?
뭔데요?
뭐냐면은 전도예요.
전도요?
네.
왜 전도하는 게 좋아요?
왜냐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에.
하나님이 기뻐하셔요?
네.
네. 서연이는요? 서연이는 어떤지 얘기해 줄 수 있어요?
저는 전도하는 게 왜 좋냐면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이 있는 곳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전도하는 게 좋아요.
하나님 계신 천국으로 그 사람들을 인도할 수 있으니까 좋은 거죠? 다음 주에도 우리 열심히 전도할 수 있겠습니까?
네.
아, 다음 주에 못하고 다다음 주에 우리 같이 전도해요.
다다음 주.
다다음 주에. 알겠죠?
다다음 주?
전도하면 아빠가 또 맛있는 솜사탕을 만들어 주겠습니다.
다다다다음 주에도 할 거예요. 다다다다다다다다 다음 주에도 할 거고.
다다다다다다다다 다음 주에도 할 거예요?
매일 매일 할 거예요. 매일.
알겠습니다. 그거 막대기 위험하니까 아빠 주세요. 네.
다 먹어요.
네. 야, 솜사탕 누가 주신 거예요?
하나님. 하나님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동생 잘 봐주시고요.
네.